수산업, 어촌의 육 차 산업화는 기본 개념과 유형에서 상황의 변화에 따라 다양하게 탄력적으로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이 차 시 수산, 어촌의 육 차 산업화 사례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이 복합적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일 차 산업인 수산업이 없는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만의 육 차 산업화는 존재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즉, 일 차 산업을 경영하는 주체가 주도적으로 역량 강화를 통하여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시장과 기술을 활용하고 수산업과 어촌의 유무형자원을 활용하여 제조, 가공, 유통, 관광, 체험 등과 연계시켜 시너지 효과를 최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산업과 어촌의 육 차 산업화의 추진 방향을 순서대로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첫째, 수산업과 어촌이 직간접으로 가지고 있는 유무형자산, 즉 바다, 파도, 갯벌, 수산자원, 어업환경, 지역특산수산물, 어선, 어항, 과거 전통어업, 어업 관련 유무형문화, 해양레저 및 관광, 바다 경관 감상 등 무한자원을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설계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둘째, 어업인인 생산자나 생산자 단체가 주도로 해야 하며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어업인을 중심에 두고 지역 주민과 지자체와 정부의 한시적인 공동노력이 후순위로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조직화와 사업 추진 절차는 주도할 생산자나 생산자 단체를 결정하고 지역 자원의 발굴과 활용 가능성이 있는 자원 리스트를 작성하고 그 다음으로 소규모 비즈니스 차원으로 추진할 수 있는 일 차 산업화 자원, 이 차 산업화 자원, 삼 차 산업화 자원 발굴과 융합 가능한 자원을 결정하며 고용 및 부가가치 창출을 통한 지역 공동체 회복 및 지역경제 활성화 플랜 작성 등을 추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에 맞는 유형을 선정해서 세부 실천 계획을 수립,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수산업과 어촌의 육 차 산업화를 추진하는 목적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 소비자 지향의 수산식품 또는 레저, 휴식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어촌의 소득과 고용을 증대시켜 활력 있는 어촌 지역으로 재생하는 것이며, 둘째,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수산물을 생산하여 공급함으로써 소비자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며, 셋째, 수산물의 생산 및 가공에 있어서 기존의 관습적 경영 방식에서 탈피하여 사회적 편익을 높일 수 있는 스마트 수산업과 어촌 경영 방식을 확립하는 것이며, 넷째, 지속 가능한 수산업과 해양 환경의 보존, 유지를 위해 수산자원 및 어촌의 유무형자원의 관심과 배려, 아름다운 어촌 경관 등을 기반으로 해양 레저 및 관광 사업을 개발하여 도시민과의 어촌 교류 촉진을 확대하는 것이며, 다섯째, 경쟁력이 열악한 어촌 지역 경제의 재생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담당할 수 있는 차세대 리더 양성이 육 차 산업화를 장기적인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핵심 요소일 것입니다.